유대인의 왕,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보겠습니다. 동방박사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압니다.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는데 동방박사 이야기를 모르시는 분은 아마 없을 겁니다. 우리는 매년 성탄절이 돌아올 때마다 이 이야기를 확인하고 확인합니다. 성탄절 설교의 단골과 같은 그런 본문이고요. 우리가 이 본문으로 주일학교에서 연극을 하기도 하고 찬양을 부르기도 합니다. 교회 역사에 있어서도 동방박사 이야기는 늘 회자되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 가운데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동방의 박사들이 별을 보고 예수님을 찾아와 경배하고 귀한 예물을 드렸다. 이것만으로도 아마 흐뭇할 겁니다. 왠지 예수님이 높아지는 것 같고 예수님이 영광을 받는 것 같습니다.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동방박사가 몇 명일까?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은데 세 가지 예물을 드렸다라고 해서 우리는 아마 세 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근데 성경에는 동방박사가 몇 명이다 기록된 것이 없습니다. 동방박사들 이렇게 해서 아마 한 명은 아닌 것 같고 여러 명인 것 같습니다. 이야기 만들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동방박사에 대해서 상상력을 동원해서 말합니다. 세 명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실제로 이들이 단순히 박사가 아니라 왕이었을 거다. 그리고 각 인종을 대표하는 왕이었을 거다. 백인 하나, 흑인 하나, 황인 하나 이렇게 세 명이었을 거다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동방박사를 소재로 쓴 소설 가운데 하나는 원래 동방박사는 4명이었다. 그런데 예루살렘으로 오는 과정에 한 명이 다른 곳으로 빠져나가고 3명이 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소설도 있습니다. 그 소설을 보면 이름도 멋지게 붙여줍니다. 멜키오르, 가르파스, 발타샤르 이렇게 이름도 붙여줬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죠. 동방박사 얘기를 좀 더 멋있고 좀 더 웅장하고 좀 더 화려하게 꾸미려고 이제 그렇게 합니다. 물론 이것이 예수님의 탄생을 좀 더 화려하게 보여줄 수는 있지만, 그것으로 또 예수님의 탄생을 좀 더 의미 있게 만들어줄 수는 있지만 마태복음을 기록한 마태의 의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본문의 의미를 볼 때 마태복음의 관점에서 마태는 왜 이 본문을 기록하고 있는지 우리가 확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마태복음 1장을 살폈는데 예수님의 족보를 살폈고요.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살폈습니다. 족보가 이야기하는 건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다. 그가 하나님의 약속의 메시아다. 특별히 다윗의 자손이다. 이스라엘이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그 메시아가 예수님이다 고백하는 게 예수님의 족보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로부터 구원하는 메시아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입니다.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고 경제적인 메시아가 아닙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로마를 심판하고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의로운 백성으로 세워서 영광받게 할 그 메시아를 고대했고요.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그 메시아를 고대했습니다. 그런데 마태가 기록하는 건 그런 메시아가 아니다. 오늘날 우리가 착각하는 모습이 사실 또 여기 있죠. 우린 예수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무언가 누릴 것을 기대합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나의 이름이 높아질 것을 고대합니다. 풍요를 기대하고 성공을 기대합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잘 살기를 원하고 예수로 말미암아 내가 이 땅에서 대접받기를 원합니다. 근데 마태가 이야기하는 예수는 그런 예수가 아닙니다. 마태뿐만이 아니라 모든 성경의 저자가 동일하게 고백하는 건 메시아는 우리의 성공을 위한 메시아가 아닙니다. 나의 이름을 높이고 나를 성공하게 만들 메시아가 아닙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메시아입니다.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 죄에서 구원할 메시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메시아입니다. 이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족보에서 봤죠. 마태가 기록한 족보를 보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건 기록되어 있는데 돌아온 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역사를 보면 70년 만에 돌아옵니다. 근데 마태는 마치 돌아오지 않은 것처럼 기록합니다. 영적으로 보면 여전히 죄 가운데 잡혀 있는 겁니다. 천사가 요셉에게 일러준 예수라는 이름에서도 선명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예수님은 죄의 포로로 잡혀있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메시아입니다. 자, 이 입장에서 동방박사 이야기를 보셔야 합니다. 마태는 동방박사들에게 경배를 받는 그런 화려한 왕으로 예수를 그리지 않습니다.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그 예수님은 화려한 예루살렘에 태어나지 않았고 보잘것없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납니다. 자, 1절을 한번 볼까요? 1절 같이 읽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헤롯이 유다를 통치할 때 그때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나셨습니다. 베들레헴은 정말 작은 동네입니다. 정말 보잘것없는 동네입니다.
무슨 말이죠? 예수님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이 땅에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동방 박사들도 그런 곳에 예수가 태어날 거라고는, 그런 곳에 유대인의 왕이 태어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디로 가죠? 화려한 궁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당연히 왕은 궁전에서, 궁궐에서 태어날 거다 생각을 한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이 아니라 베들레헴에서 나셨습니다. 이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누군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왕일 거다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별을 보고 찾아와서 아마 별을 연구하고 그것으로 점을 치는 천문학자이거나 점술가가 아닐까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정확하진 않은데 분명한 건 하나 있습니다. 이들이 어디서 왔는지, 이들이 왜 왔는지는 분명합니다. 이들이 어디서 왔는지, 왜 왔는지. 자, 이들이 어디서 왔죠? 동방에서부터 옵니다. 동방, 별이 떠오르는 곳, 이것을 동방이라 그러고요. 성경에서 동방은 바벨론이 있던 자리 혹은 바사가 있던 자리가 동방입니다. 이스라엘은 예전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었습니다. 족보에서도 그렇게 나오죠. 바벨론에 잡혀갔다. 자, 이 동방의 박사들이, 이스라엘을 포로로 잡고 있던 이 동방의 박사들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옵니다. 왜 왔냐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를 찾아서 경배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우연히 길을 가다가 예수를 발견하고 경배한 것이 아닙니다. 이들은 처음부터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를 찾아 경배합니다. 예물도 준비해 옵니다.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준비해 옵니다. 왕을 찾죠. 유대인의 왕을 찾습니다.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회복되었다는 겁니다. 포로로 잡혀 있다면 왕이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왕이 있고 동방에서부터 박사들이 와서 경배를 한다. 이 말은 죄의 포로에서 풀려나서 회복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그 나라가 화려하지 않습니다. 아주 작고 아주 초라합니다. 심지어 연약하고요. 화려한 예루살렘에서 태어나지 않습니다. 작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납니다. 심지어 매우 위태롭게 보입니다. 동방박사 이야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여기에 있습니다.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가 왔는데 사람의 기대와 다르게 왔습니다. 작고 초라하게 왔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했는데 그 나라가 작고 초라하다. 이것이 주제입니다. 자, 이 주제를 생각하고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한 왕이 등장하죠. 헤롯 왕입니다. 분봉 왕인데 로마의 허락을 받아서 유다를 통치하는 왕. 그래서 분봉왕 헤롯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BC 37년부터 AD 70년까지 헤롯 가문의 왕들이 로마의 임명을 받고 유다를 통치합니다. 이들은 유대인들이 아니고요.
에돔의 후손입니다. 이두메 사람들입니다. 성경에는 6명의 헤롯이 등장하는데 본문에 등장하는 이 헤롯을 첫 번째 헤롯입니다. 이 사람을 헤롯 대왕 이렇게 부릅니다. 이 사람을 대왕으로 부르는 건 업적이 아주 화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헤롯 대왕은 자수성가한 사람입니다. 정치를 아주 잘했습니다. 상황 대처에 아주 능했고 줄을 잘 서고 순간순간 판단이 뛰어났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인정을 받아서 왕이 됩니다. 문제가 있죠. 유대인들을 다스리는데 유대인이 아니라 에돔 사람입니다. 쉽지 않죠. 끊임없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성전을 짓는 겁니다. 자, 그 사진을 한번 보여주시죠. 유대인들을 위해서 화려한 성전을 짓습니다. 위에 있는 게 성전입니다. 그 스룹바벨 성전을 좀 더 보완해서 화려하게 성전을 짓습니다. 세계 7대 불가사의 건물 가운데 하나가 이 성전입니다. 사방이 금으로 도배가 되어 있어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가면 번쩍번쩍하는 성전을 마주할 수 있을 정도로 화려하게 지었습니다. 자, 성전만 짓는 것이 아닙니다. 헤롯은 탁월한 건축가인데 많은 헬라 건물들을 만듭니다. 이쪽 아래쪽에 있는 지중해에, 이스라엘과 맞닿아 있는 지중해에는 항구가 딱 하나 있습니다. 욥바라고 하는 항구가 하나 있는데 욥바에서 운행해서 올라갈 때 두로와 시돈까지 아무런 항구가 없습니다. 상당히 어려움을 겪어서 헤롯이 인공적으로 항구를 하나 만듭니다. 도시를 설계하고 도시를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로마 황제에게 바친다 그래서 이름이 가이사랴입니다. 가이사랴라는 도시를 하나 만들죠. 이 가이사랴에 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갈멜산에서 가이사랴까지 수로를 놓아서 물을 끌고 오는데 높이가 50m밖에 안 됩니다. 수십 킬로를 끌고 오는데 높이 차이가 50m밖에 나지 않고요. 이것을 설계해서 수로까지 놨던 사람이 헤롯입니다. 대단하죠. 이쪽에 있는 이건 이제 마사다라고 불리는 요새입니다. 높이 솟아있는 돌산인데 천의 요새입니다. 아마 다윗이 이곳으로 피한 뒤에 여호와는 나의 산성이시다 고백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예상되는 곳이 이곳인데 이곳에 성을 만듭니다. 돌을 쌓아서 성을 만드는 게 아니라 굴을 만들어서 굴을 파서 성을 만듭니다. 정말 대단한 사람이 헤롯입니다. 맨손으로 왕까지 된 사람 때문에 권력에 대한 욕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동시에 의심도 많습니다. 아무도 믿지 않습니다. 가족도 믿지 않습니다. 헤롯에게 아내가 10명이 있는데 그 가운데 2명을 죽였습니다. 장모도 죽이고 아들도 3명이나 죽입니다. 조금만 의심이 들면 가차없이 죽였던 사람이 헤롯입니다. 당시 이런 말이 있습니다. 헤롯의 아들이 되는 것보다 헤롯의 개가 되는 것이 낫다.
헤롯은 아들은 죽였지만 개는 죽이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붙은 말입니다. 때문에 헤롯이 죽었을 때 아무도 헤롯의 죽음을 슬퍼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 헤롯이 유다를 통치하고 있을 때 동방에서 박사들이 와서 다른 왕을 찾습니다. 자신이 유대인의 왕인데 동방의 박사들이 와서 새로운 유대인의 왕을 찾습니다. 헤롯이 기분이 좋을 리가 없죠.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사람이 헤롯입니다. 오직 자신만 유대인의 왕입니다. 그런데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 그래서 헤롯과 예루살렘이 소동합니다. 2장 3절을 보시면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소동했다, 술렁거렸다, 당황했다. 유대인의 왕에 대한 소식이 헤롯을 분노하게 만들었고요. 예루살렘이 이것으로 말미암아 공포가 가득했습니다. 이제 헤롯은 유대인의 왕으로 난 이 아기를 죽이려고 합니다. 계획을 세우죠. 먼저 대제사장 서기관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메시아가 어디서 나는지. 그리고 이 답을 동방박사들에게 알려줍니다. 동방박사가 가서 아기를 경배하고 자신들에게 아기의 위치를 알려주면 자신이 가서 아기를 죽이겠다. 이런 계획을 세웁니다. 자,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습니다. 참된 왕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근데 가짜 왕이 거부합니다. 자기 왕위를 위해서 진짜 왕을 죽이려고 합니다. 결국 어떻게 되냐면 왕을 영접하고 경외하는 건 아무 상관없는 이방인들이 경배합니다. 동방박사들이죠. 이들은 이방인으로 이 땅에 오신 유대인의 왕을 영접합니다. 이들이 어떻게 유대인의 왕으로 왕이 났다는 것을 알았을까? 우리는 잘 모릅니다. 사람들 이들이 별을 보고 점을 치는 점술가여서 어느 순간 알았을 거다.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하나님께서 알게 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십니다. 별을 보고 알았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셨을 겁니다. 이들이 별을 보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를 찾습니다. 그리고 그 별을 인해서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를 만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 친히 인도하시고 친히 경배하게 하십니다. 이 땅에만 메시아 유대인의 왕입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의 왕을 경배하는 것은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입니다. 아무 상관없어 보이는 이방인이 유대인의 왕을 경배합니다. 표현을 좀 바꿀까요? 이방인이 새로운 왕의 백성이 됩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예수님은 새로운 이스라엘을 회복하는 왕입니다. 새 이스라엘은 기존의 이스라엘과는 다릅니다. 유대인들이 그 나라의 백성이 아닙니다. 예수를 찾아 경배하는 자들이 그 나라의 백성입니다. 유대인이라는 신분으로 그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새로운 신분이 필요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라는 신분이 필요합니다. 예수를 영접하고 예수를 경배하면 그 나라의 백성이 될 겁니다. 반대로 예수를 거부하면, 예수를 찾지 않으면, 예수를 반대하면 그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없습니다. 이것을 생각하고 우리는 본문을 봐야 하는데 또 한 부류를 생각해야 합니다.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 서기관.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진짜 인물은 이 사람들입니다. 자, 2장 4절 볼까요? 2장 4절 같이 읽습니다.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헤롯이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는 말을 듣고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을 불러 모읍니다. 대제사장 부르고 서기관 불렀습니다. 묻습니다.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느냐? 전문가를 불러서 묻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유대 지도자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유대 베들레헴이라고 정확하게 대답합니다. 자, 2장 5절 6절 보죠. 2장 5절 6절 같이 읽습니다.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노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정확하게 대답하죠. 심지어 미가서에 등장하는 그 구약 성경을 인용까지 하면서 정확하게 고백합니다. 지금 종교 지도자들은 유대인의 왕으로 올 메시아가 어디서 태어나는지 압니다. 장소도 압니다. 그 장소를 언급한 선지자가 누군지도 압니다. 그 예언도 압니다. 그런데 아무도 베들레헴으로 가지 않습니다. 아무도 가지 않습니다. 지금 예루살렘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들은 압니다. 동방에서 박사들이 찾아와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를 찾습니다. 찾아서 경배해야 한다 고백합니다. 그래서 성이 소동했습니다. 헤롯이 분노하고 성이 소동합니다. 동방 박사들이 3명이라고 한다면 이 3명만 예루살렘을 찾은 게 아닙니다. 이들을 수행하는 그 무리들까지 치면 아마 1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찾았을 겁니다. 상당히 많은 사람이 예루살렘을 찾았을 겁니다. 때문에 소동했을 겁니다. 모든 사람이 동방 박사가 온 것을 압니다. 왜 왔는지도 압니다. 그리고 이 종교 지도자들은 유대인의 왕이 어디서 태어나는지도 정확하게 압니다. 모두 다 압니다. 대제사장도 알고 서기관도 알고 아무도 안 갑니다.
왜 안 가죠? 두려워서. 누가 두렵습니까? 헤롯이 두려워서. 지금 예루살렘에 흐르는 이 헤롯의 분노 때문에 안 갑니다. 헤롯이 왜 묻는지 압니다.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는지 물었을 때 왜 묻고 있는지 이들이 압니다. 가면 죽을 수도 있다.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아무도 안 갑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죠? 이들은 헤롯에게 정보를 제공하죠. 헤롯의 의도를 알지만 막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도와주고 있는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이방인들은 별을 찾아와서 경배하고 예물을 드리는데, 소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리는 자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세움을 입은 자는 모든 것을 알지만 하나님을 거역합니다. 저는 되게 슬프고요, 되게 속상합니다. 목사가 언제 속상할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지 압니다. 근데 그렇게 사람들이 살아가지 않으면 되게 속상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을 볼까요? 이들은 알죠. 정확하게 압니다. 메시아가 어디서 태어나는지 압니다. 성경 내용도 압니다. 아마 암송도 했을 겁니다. 메시아가 태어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장소도 아는데 아무도 찾지 않습니다. 구원자가 왔다는 것을 아는데 찾지도 않고 경배하지도 않고 도리어 성경을 알지 못하는 그런 이방인들이 찾아서 예수를 경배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아는 것과 경배하는 건 다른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다른 겁니다. 예수를 아는 것과 예수를 믿는 것은 다른 겁니다. 제임스 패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이 책으로 아주 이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유명한 책이 있는데 이분이 제임스 패커고요. 지금 이제 천국에 가셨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유명한 책이 있는데 패커가 이 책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에 관해서 아는 것과 하나님을 아는 것을 구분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 하나님에 관해서 아는 것은 지식으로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 건 하나님을 경험해서 아는 겁니다. 패커는 하나님에 관해서 안다고 하지만 하나님을 경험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모르는 것과 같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지만 그 하나님이 삶 가운데 나타나지 않으면, 내 삶이 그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으면 그건 무신론자다 고백합니다. 이게 패커의 주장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그렇죠. 이들은 메시아가 어디서 나는지 압니다. 정확하게 압니다. 그런데 아무도 찾지 않습니다.
아무리 메시아 예수를 안다고 할지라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났는지 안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베들레헴이라는 것도 알고 그것을 예언한 선지자도 알고 그 내용을 안다고 할지라도 찾아가서 경배하지 않으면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예수를 찾아 경배하는 것으로 확인되어야 합니다. 마태복음을 처음 받았던 독자 이야기를 조금 하겠습니다. 마태복음을 받았던 독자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유대인이면서 예수를 믿는 자들. 마태복음이 언제 기록되었는가? 이건 굉장히 큰 논쟁이 있는데 학자들마다 의견이 좀 다릅니다. 크게 두 개의 의견이 있는데 AD 70년에 예루살렘이 로마에 의해서 정복됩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지는데 이 70년을 기준으로 70년 앞에 쓰여졌다, 70년 뒤에 쓰여졌다 의견이 두 개가 있어요. 그런데 이 두 개가 굉장히 팽팽합니다. 요즘 학자들은 아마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난 이후에 적어도 한 80년이나 되어서 기록되지 않았을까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좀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70년 이전에 기록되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70년 이전으로 보는 게 설교하기가 조금 좋아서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AD 63년경에 하나님의 성전이 완성됩니다. 헤롯이 짓고 있던 이 성전이 AD 63년경에 완성됩니다. 유대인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냐면 이제 우리 이스라엘이 영광을 얻을 때가 됐다. 그래서 로마와 전쟁 준비를 합니다. 로마와 한판 붙겠다. 그래서 모든 유대인들의 힘을 합치기 시작을 하는데 이때 이들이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권합니다. 너희도 유대인들이니 우리와 함께하자. 그래서 권하는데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거절합니다. 함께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기 시작을 하죠. 함께하지 않아서. 고난이 임합니다. 동족 유대인들에 의해서 박해를 받습니다. 예수를 시인하고 예수를 찾으면 박해를 받습니다. 유대 공동체에서 쫓겨납니다. 출교가 됩니다. 출교된다라는 건 우리는 쉽지 않은데 유대 공동체에서 쫓겨나는 겁니다. 가족과 함께 살아갈 수도 없고 완전히 등을 지는 겁니다. 때문에 흔들리는 사람들이 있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어떤 사람은 유대교로 돌아가지는 않지만 내가 예수 믿는다는 거 숨기기 시작을 합니다. 내가 마음으로 예수는 믿지만, 예수가 메시아라는 것 알지만 입으로 고백하지도 않고 그 예수를 믿는 티도 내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겁니다. 이들은 예수 믿는 것을 포기하고 예수 믿는 것을 부끄러워합니다. 예수를 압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 압니다. 예수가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라는 것도 압니다. 너무나 정확하게 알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해서 교회라는 공동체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고난이 임하자 포기합니다. 성경은 이들에 대해서 긍정적이지 않습니다. 그럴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잘 참았다 말하지도 않습니다. 이들은 예수를 찾지 않는 종교 지도자들과 같은 자들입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은 단순히 예수를 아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났는지를 아는 게 아닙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믿는 겁니다. 믿는 것은 인정하고 찾아가서 경배하는 겁니다. 예배하는 겁니다. 베들레헴으로 가서 아기 예수를 경배하는 겁니다. 갈보리 언덕 십자가로 나아가서 예수를 경배하는 겁니다. 지금 베들레헴에 오신 아기 예수가 나의 구원자라는 것 기꺼이 고백하고 예배하는 겁니다. 갈보리 언덕 십자가에 매달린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구원할 메시아라는 것 고백하고 그를 섬기는 겁니다. 헤롯의 분노를 인해서 예수를 찾지 않으면, 헤롯의 칼날이 두려워서 베들레헴으로 가지 않으면 그는 예수와 상관이 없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와 아무런 상관이 없을 겁니다. 우리는 기꺼이 예수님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식적으로도 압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를 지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다. 그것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 압니다. 우리는 필요하다면 성경 구절도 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정도는 우리가 얼마든지 암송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볼 때에 예수 믿는 신앙을 드러내는 것에 굉장히 인색할 때가 있습니다. 입으로는, 아니 우리 마음으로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우리를 구원할 그리스도가 되신다 고백은 하지만 우리 삶의 모습을 보면 침묵하는 겁니다. 드러내지 않는 겁니다. 가만히 있는 겁니다. 예수를 향한 열정이 우리 가운데 없는 겁니다. 도리어 염려하죠. 세상에서 내가 예수 믿는 것을 드러내면 손해보지 않을까? 내가 교회 다닌다는 것이 밝혀지면 내가 손해보지 않을까? 그래서 침묵하고요. 그래서 가만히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경고하는 겁니다. 그 모습이 종교 지도자들과 같습니다. 우리는 예수께서 태어나신 유대 베들레헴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나의 삶 가운데 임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어야 합니다. 요셉이 마리아 데려온 것처럼, 동방박사들이 베들레헴으로 가서 예수를 경배한 것처럼 우리도 베들레헴으로 가서 예수를 경배해야 합니다.
이 땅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 작게 임했고요, 연약하게 임했습니다. 세상의 거센 반대 가운데 주어져 있습니다. 세상의 주관자가 자신의 왕됨을 주장하고 이 땅에 임한 그 새 왕을 인정하지 않고 죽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너무나 연약해 보입니다. 넘어질 것 같고 헤롯의 칼날을 피할 수 없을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 나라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나라고요, 결코 세상이 이길 수 없는 나라입니다. 세상이 반대하겠지만, 세상이 대적하겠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그 나라를 세우실 겁니다. 하나님 실패하지 않으실 겁니다. 예수님을 아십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라는 것 아십니까? 그가 어디서 태어났는지 아시고 그가 어떤 일을 했는지도 아십니까? 그러면 그 예수를 찾아서 경배하셔야 합니다. 예배하셔야 합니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부끄러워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기꺼이 베들레헴으로 가셔야 합니다. 기꺼이 십자가를 찾아 갈보리 언덕을 오르셔야 합니다. 그리고 예배해야 합니다. 우리 신앙을 드러내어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할 겁니다. 이 은혜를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